그림 잘 그리고 싶으면 무조건 많이 따라 그려봐야 한다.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래서 막연하게 100장 그리기 챌린지 같은 거 시작하고 좋다는 책 사서 무작정 따라 그리기도 하고요. 저도 그랬어요. 진짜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100장, 200장 기계처럼 따라 그리는 것보다 훨씬, 아니 10배는 빠르게 그림 근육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방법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오늘은 뭐 재능이 있어야 한다 이런 뜬구름 잡는 얘기 말고요. 그냥 열심히 하세요 같은 무책임한 조언도 말고요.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뇌과학적 원리가 숨어있는 자동 생성 루틴 딱 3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루틴은 입력과 출력 루틴인데요. 그냥 따라 그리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그림 그리는 거 무조건 많이 그리면 늘 거라고 생각하셨죠? 저도 예전에 그렇게 믿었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이 그렸냐보다 어떻게 그렸냐예요. 특히 그림 초보일수록 단순한 반복보다 훨씬 중요한 게 바로 이 루틴, 입력과 출력 루틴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간단히 말해서 보고 이해하고 말하고 그리기까지 연결된 과정을 반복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뭔가를 잘하게 되려면 뇌 안에서 시각 정보와 손의 움직임이 연결돼야 하거든요. 근데 그냥 무작정 보고 베끼기만 하면 이 연결이 생각보다 잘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이 컵 그림을 따라 그렸다고 해볼게요. 완성된 그림은 나름 괜찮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며칠 뒤 똑같은 컵을 기억만으로 다시 그리라고 하면 어때요? 대부분 손이 멈추죠. 어? 저거 손잡이가 어디 있었더라? 비율이 왜 이러지? 뭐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왜냐하면 보고 그릴 땐 그냥 눈과 손만 쓴 거고 뇌는 참여를 안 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여기서 입력과 출력 루틴을 씁니다. 1단계는 그림을 10초만 집중해서 관찰합니다. 처음엔 그릴 대상을 10초 정도 가만히 봅니다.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마음속으로 구조를 따라가듯 관찰하는 거예요. 이 컵은 원기둥 형태네. 손잡이는 오른쪽에 붙었고 입구보다 밑면이 살짝 좁아. 강조할 부분은 어디고 덜 강조할 부분은 여기네. 뭐 이렇게요. 2단계는 스케치북을 덮고 말로 설명하기입니다. 이게 핵심인데요. 그냥 그리기 전에 입으로 직접 설명해 보는 거예요. 컵의 몸통은 원기둥, 윗면은 타원형, 손잡이는 측면에 붙었고 윗면과 아랫면 사이에 시작한다. 강조할 부분은 여기고 날려야 할 부분은 여기다.
이렇게 이 과정이 뇌를 깨웁니다. 시각 정보가 언어로 바뀌면서 뇌 안에서 이해된 정보로 저장됩니다. 그리고 이게 손의 움직임과 연결돼요. 실제로 뇌과학에서도 말하면서 배우는 게 훨씬 기억에 오래 남는다고 하잖아요. 3단계는 이제 그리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손을 움직입니다. 이때는 막연하게 손을 놀리는 게 아니라 아까 입으로 설명했던 구조를 손으로 재현한다는 느낌으로요. 손잡이는 여기, 원기둥 축은 여기, 그리다 보면 어느 순간 이게 왜 이렇게 생겼는지 알겠다 하는 순간이 옵니다. 바로 그게 그림 근육이 자라는 순간이에요. 이 루틴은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하루에 20-30분만 해도 충분히 훈련됩니다. 중요한 건 그리기 전에 입으로 설명하는 습관, 이거 하나만 바꿔도 여러분의 드로잉 실력이 확연히 달라질 거예요. 정리하자면 단순히 눈으로 보고 따라 그리는 건 수동적 그림이고요. 입력과 출력 루틴을 거친 드로잉은 뇌가 기억하는 능동적 그림입니다. 그림 실력이 정체된 것 같을 때, 계속 그리기만 했는데 늘지 않을 때 바로 이 루틴을 적용해 보세요. 뇌와 손이 연결되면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두 번째 루틴은 구조 드로잉 루틴인데요. 눈에 보이지 않는 뼈대를 찾아서 그리는 겁니다. 제가 정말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루틴이에요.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 그림 그릴 때 보이는 것만 베껴 그리지 말고 그 안에 숨어있는 뼈대를 먼저 찾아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사과를 하나 보고 따라 그린다고 해보면 대부분 사람들은 사과의 외곽선부터 그리고 명암을 칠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사과를 진짜 잘 그리려면 먼저 사과가 어떤 입체로 이루어져 있는지, 중심이 어디인지, 축은 어떻게 기울어져 있는지부터 생각해야 합니다. 즉, 구조를 먼저 그려야 한다는 말이죠. 이걸 구조 드로잉이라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보통 초보자들이 그림을 그릴 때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그림을 보이는 그대로만 베낀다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생기냐면 구조는 무너지고 명암만 잔뜩 들어간 어색한 그림이 완성됩니다. 예쁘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실력이 안 늘어요. 그런데 구조 드로잉 루틴을 훈련하게 되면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요. 내가 처음 보는 사물도 어떤 입체인지, 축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디가 무게중심인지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그림 근육이 생기는 순간이에요. 외형이 아니라 내부 구조를 보는 눈이 생기거든요. 자, 그럼 구체적으로 이 루틴을 어떻게 훈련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기본 입체 도형을 반복 훈련합니다.
정육면체, 원기둥, 구, 그리고 이 도형들이 조합된 간단한 형태들. 이걸 무조건 투시와 중심축, 단면 구조를 그리면서 연습합니다. 그냥 네모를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네모는 정육면체인데 중심선은 어디고 바닥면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이건 1점 투시인가 2점 투시인가까지 생각하면서 그리는 거죠. 두 번째는 사물을 보기 전에 먼저 입체로 해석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컵을 그린다고 해요. 그냥 곡선을 따라 그리는 게 아니라 이 컵은 원기둥이네, 손잡이는 절반짜리 도넛처럼 달렸네, 이렇게 먼저 입체 구조를 상상해 보는 습관을 들이는 거예요. 이걸 하면요, 나중에는 보고 그리는 걸 넘어서 기억해서 그리는 단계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입체와 구조로 기억하기 때문에 사진 없이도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구조선 표시 훈련입니다. 제가 수업할 때 항상 강조하죠. 그림의 중심축 그려오세요. 구조선 표시하세요. 처음엔 귀찮고 지저분해 보여도 이게 근육을 만들어주는 핵심이에요. 축을 안 그리고 그리면 틀리기 쉽고 그게 습관이 되면 계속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구조선을 습관처럼 그리는 사람은 뭘 그려도 중심이 잡혀있고 탄탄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루틴을 훈련할 때는 결과물의 예쁨보다는 정확성에 집중하시면 좋습니다. 예쁘게 명암 넣고 마무리하려고 애쓰기보다 내가 지금 이 컵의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나? 중심축이 맞나? 형태가 틀리지 않았나? 이걸 계속 체크하면서 연습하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구조 드로잉 루틴은 그냥 사물을 그리는 게 아니라 구조를 이해하고 표현하는 훈련입니다. 이걸 반복하면 단순히 베끼는 수준을 넘어서 스스로 해석하고 그리는 능력, 그게 바로 진짜 실력입니다. 세 번째 루틴은 실전 스케치 루틴인데요. 자판기처럼 꺼내 쓸 수 있어야 진짜 내 실력입니다. 사실 앞에서 말한 루틴들이 그림의 내공을 길러주는 훈련이라면 지금부터 소개할 건 바로 실전 응용력을 높여주는 루틴이에요. 이름하여 실전 스케치 루틴입니다. 이 루틴은 진짜 중요한 게 언제 어디서든 바로 그릴 수 있는 그림 근육을 만들어주는 훈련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친구랑 카페에 갔는데 앞에 놓인 머그컵이 괜히 멋져 보여요. 혹은 길을 걷다가 마음에 드는 골목길 풍경이 눈에 띄었어요. 그럼 어떻게 하죠? 그 순간 머뭇거리거나 집에 가서 연습해야지가 아니라 바로 그 자리에서 꺼내 그릴 수 있어야 진짜 내 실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루틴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시간 제한, 장소 제한, 주제 제한 안에서 그림을 그리는 훈련이에요.
이게 들으면 되게 단순해 보이는데 해보면 효과가 정말 강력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훈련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3분 스케치, 5분 스케치, 10분 스케치 타이머 훈련이에요. 스마트폰 타이머를 켜두고 짧은 시간 안에 하나의 대상을 빠르게 스케치해 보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건 완성도가 아니라 형태와 구조를 얼마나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느냐예요. 빠르게 그려야 하니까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 눈으로 보고 바로 손이 움직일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이게 바로 반응 속도 훈련이에요. 실제로 이 훈련을 꾸준히 한 수강생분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합니다. 전에 비해 손이 훨씬 빠르게 반응하고 실전에서 주눅이 들지 않게 되었다고요. 두 번째는 낯선 장소에서 그리기입니다. 이건 진짜 실전 감각을 길러주는 핵심 훈련이에요. 언제나 익숙한 책상 앞 똑같은 조명 아래서만 연습하다 보면요, 환경이 조금만 달라져도 그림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환경을 바꿔야 해요. 공원 벤치, 카페, 버스 안, 심지어 병원 대기실에서도 괜찮습니다. 낯선 장소, 낯선 시선, 낯선 사물 속에서 그리는 연습을 하다 보면 그림이 삶 속으로 스며들게 되고 진짜 내 것이 됩니다. 세 번째는 실전 감각을 살린 주제 스케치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이에요. 오늘은 컵만 5개 그려보자. 이번 주는 길에 다니는 자동차만 관찰해서 그려보자. 이렇게 주제를 정하고 일주일 정도 집중해서 다양한 각도, 구조, 명암까지 스케치해보는 겁니다. 이건 반복 훈련의 효과와 실전 응용의 효과를 동시에 가져오죠. 나중에 의식하지 않아도 그 형태가 몸에 남는 순간이 오거든요. 그때부터는 그림이 더 이상 낯설지 않게 됩니다. 이 루틴의 가장 큰 장점은요, 그림 실력을 일상 속에서 실전처럼 쓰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연습만 100번 하면 뭐 하겠습니까? 막상 실전에서 손이 굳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멈칫하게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죠. 그림을 자판기처럼 꺼내 쓸 수 있으려면 머릿속에 도형으로 보는 눈, 구조를 이해하는 감각, 바로 그려내는 근육, 이 세 가지가 함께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세 가지 루틴, 이거 꾸준히 하시면 정말 놀랄 만큼 그림 실력이 달라질 겁니다. 100장 무작정 베껴 그리는 것보다 10배는 빠르게 늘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똑똑하게 반복하고 실전에 써먹는 훈련이라는 거죠. 이렇게 오늘은 100장을 기계처럼 따라 그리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실력을 키워주는 그림 근육 자동 생성 루틴 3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나도 한번 해볼까 싶은 생각이 드셨다면 그 감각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오늘부터 한 루틴이라도 직접 실천해 보시면 진짜로 손의 반응과 눈의 관찰력이 바뀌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혹시 나는 아직 도형이나 구조 보는 것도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루틴도 루틴인데 기초 개념부터 정리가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온라인 기초반 링크를 꼭 확인해 보세요. 제가 직접 만든 수업으로 그림을 처음 시작할 때 꼭 알아야 할 진짜 핵심 개념들만 정리해 놨고요. 과제도 제출하면 1대1 피드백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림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같이 가면 훨씬 빠르고 즐겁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그림 근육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